어디로 가야 한단 말이요? 내가 찾는 이곳은 어디란 말이요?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로 가나. 실한 게 피는 언덕 넘어 흔적도 없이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로 가나. 밤은 깊고 서름 짙어 달빛도 무더운데 가다 보면 잊을까, 넘다 보면 잊을까. 인생 무게 넘어 넘어 가다 보면 잊을까. 내가 찾는 곳은 어디란 말이요? 우리 할아버지가 계신 음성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된단 말이요? 가다 보면 찾을까, 넘다 보면 찾을까. 인생 무게 넘어 넘어 가다 보면 찾을까. 가다 보면 찾을까, 넘다 보면 찾을까. 인생 무게 넘어 넘어 가다 보면 찾을까. 가다 보면 찾을까, 넘다 보면 찾을까. 인생 무게 넘어 넘어 가다 보면 찾을까. 아이고, 여기가 어디란 말이오? 여러분, 여기가 어디야? 내가 찾는 그곳이롭나. 인상도 많이 나고 우리 또 아름다운 꽃동네가 있는 곳, 이 아름다운 우리 돌아가신 우리 최기동 할아버지 고향이 바로 여기네. 오늘 음성이장 뭔 축제가 열린다는데 뭔 축제라요? 에?
품바 축제라고? 아이고, 다들 알고 오셨구나. 그래도 이 좋은 곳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신 게 나도 기쁘고, 여기 오신 모든 여러분들 오늘은 좋은 날이요, 오늘은 기쁜 날이요. 그래도 마음과 사랑과 모든 풍자 해악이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나눔이 있고 사랑이 있는 곳 음성으로 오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20회 품바 축제가 성년이 되는 날인데 오신 분들 내가 지가 말이요 복도 많이 드리고 이왕이면 건강한 게 좋잖요. 건강하려면 뭐를 많이 먹어야 돼? 인삼을 많이 먹어야 된대. 그래서 내가 오늘 인삼 하나씩 다 나눠드릴 테니까 손바닥에 끼지 말고 많이 쉬셔. 손바닥에는 오장육부가 통하는 혈이 많아서 건강이 좋아진답니다. 예, 우리 다 함께 내가 인삼 한 뿌리씩 나눠줄란 게 박수 치는 양반들만 드릴게요. 예, 그렇지. 야, 오늘은 배우신 분들만 나오셨구나. 그렇지. 내가 인삼 한 번씩 드릴라요. 여러분, 심하다. 그렇지. <laughs> 야, 노래 불러드릴라요. 잠을 자고 일어나 방패를 메고서 동전 살 파는 산속으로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거리만 된다면 여러분 공양하고 두 거리만 된다면 나 장자 가야지. 신받다 신받다 얼씨구 좋구나 지화자 좋으시구 시영이의 고구모 두 거리만 넘었으니 나도 장자 가야지. 나 장자 가야지. 신받다. 잠을 자고 일어나 방패를 메고서 동정 햇살 받으며 산속을 지낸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번이만 된다면 충분히 분양하고 우리만 된다면 나장가 가야지. 심하다 심었다 심마세 얼씨구 좋구나 지화자 절씨구 하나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어서래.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심었다 심었다. 아니 그 거지만 나오면 저 뭐 이렇게 준다요. 아이, 그래도 얻어먹을 힘만 있으면 하나님의 은총이요. 그래도 이렇게, 아니 처음에 나오신 분들은 나보다 더 잘 못살게 생겼는데 이런 걸 준다. 이거 안 줘도 되는데 오늘 아이고 생방송에 이런 거 받기는 또 처음이네. 아 지금 나오면은 세금 추적 나와. 이거 끝나면 뒤로 주어. 하여튼 뭐 두 장씩이나 주시오. 넘들은 이게 말이여. 이게 뭘로 보여요, 군수님? 어? 오강? 오강? 아니 이게 오강으로 보여요? 아 경대수 의원님, 국회의원님 이거 뭘로 보여? 돈통! 역시! <laughs> 옹진신부님 이게 뭘로 보인다요? 깡통? 아이고 고마워요. 이렇게 이런 얻어먹을 길도 넘들이 보면 오강이라는데 여기다가 오줌 똥을 싸면 오강이요. 근데 밥을 먹으면 밥통이네. 여기다 돈을 거두면 돈통이요. 그 다음에 뭐요? 사람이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거요. 안 그래요? 여기다 꽃을 심으면 화분이요. 개밥을 주면 개밥그릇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마음이 다 통하는 거니까 우리 오늘 오신 분들은 보니까 다 배우신 분들만 오신 것 같아. 하여튼 뭐 이왕에 오신 김에 품바의 고장에 와서 이게 품바 타령도 한번 해야지라. 안 그래요? 우리 음성이 보면 참 좋은 것도 많소.
우리 유명한 다울찬 수박도 있지. 아까도 조금 아까 인삼을 다 나눠드렸잖여. 인삼도 다 받았은 게 얼마나 좋아. 미백복숭아가 있지. 하여튼 피부에 좋다 이 말이야. 다울찬 쌀에다 청결고추에다가 우리 또 요즘 막 아주 기가 막힌 것이 많이 있잖아요. 우리 꽃동네가 있잖여. 세계적으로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 꽃동네. 안 그래요? 어. 교황님도 두 번이나 왔다 가셨어. 안 그래요? 하여튼 그래도 이 좋은 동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기쁜 날이니까 박수 한번 치면서 음에 여기는 또 뭐요 색깔이 다 틀리시네. 빨주 노초 파남 뭐 코시험도 나시고 아이고 좀 검은 것도 오셨네. 좀 씻으시지. 안 씻은 거요? 아, 뭔 말인지 몰라도 못 알아듣네. <laughs> 그래도 오신 걸 환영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고맙습니다. 땡 이거 없네. <laughs> 아이고 여기 어디 갔나 없어. <laughs> 하여튼 그나저나 이왕이면 신나게 한번 가볼라니까 손바닥을 많이 치면 건강이 좋아져요. 누구나 건강 앞에는 다 부질없어. 건강해야 얻어먹는 것도 얻어먹고, 응, 이런 데 와서도 구경하면서 웃으면서 갈 수가 있단 말이야. 하여튼 건강하시라고 한번 가볼라니까 손바닥 준비하시오. 하나 둘 야! 그렇지. 아니 한 번만 치라 이 말이야. 자 손바닥 한 번. 야! 뭔데? 이게 지금 몇천 명이 오셨는데 한 2만 명 오셨는데 박수 한 번에 딱 맞았어. 바로 이게 청결의 아름다운 인심 좋은 음성이라 이 말이요. 그래서 딱 맞는 것 같아. 박수 두 번 시작. 야, 오늘 나오시다가 팬티 안 입고 오신 분 박수 한 번 시작. 누구요? 누구요? 아무리 정신이 없어서 입고 올 거니. 아니 손 경찰서장님 맞추시오. 아, 자, 그러면 자 한번 갑시다. 아헐 쉬고 쉬고 들어가. 아, 뭐다요 <laughs> 정말로. 하나 둘 셋 넷. 아헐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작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으니 예해라 품바가 자리한다. 아주머니 같은 우리 나이 개살구 같은 우리 나이 곱디 거운 우리 나이 나리 나리 개나리 병아리 잡는 데는 도끼가 대빵 고래를 잡는 데는 하늘이 대빵 뛰고 나는 너무 짱 떨어지거라. 에헤라 품바가 자리한다. 우리 부모가 나를 낳아서 곱게 곱게 길러서 큰 사람 되려고 하였는디 장타령 신세가 웬 말이요. 에헤라 품바가 자리한다. 천지는 정박헌디 황제는 무상한다. 후에 열반의 하늘천 천지는 생축헌디 만물의 천상마지다. 축구 3벌의 그 시절 현축하야 할 고구려는 고운업속 휴양기다. 두고 행걸 나섰네. 누리 춘삼 누루하고 사마천도 성과신디 어느 양단의 기울초 압록강가나 두만강가 고대광시 높은 집에 살기 좋다 집죠. 미생이 들어와 해돌려라. 춘향이 들어와 술 부어라. 넘쳐나 난다 기울초 파도락성에 장판하라. 이월이 송송 별지는 전는님을 품에 안고 깍지 장판이 웬 말이요. 에헤라 품바 타령 들어가보자. 쉬고 쉬고 들어가자. 쉬고 쉬고 들어가보자. 재작년에 왔던 각설이 놀이 준비 좋아 돈도 와세. 에헤라 품바가 자리한다. 영천로 품바가 들어가요. 1월 백수의 소식이고 2월 매주님을 만나 3월 사쿠라의 성포로 가서 4월 떠박산이 시약가시오고 5월 난촌 나비되어 6월 몽단에 날아들고 7월 걸려산을 해제 한번 하고 8월 동산은 하지 말고 9월 금산위에 시해본다. 10월 방송에 와서 서서지지 오늘 그야 긴지 마세 참바 생각이 절로 나요. 이히나 품바가 자리한다. 오절치고 저절치고 자리한다. 품바 품바가 자리한다. 윤여헌 좋다. 야, 좋아.
일자라 한 장을 들고 보자. 있었다 신문이 남고 복이 될 날만 기다린다. 이자 한 장을 들고 보자. 이승만 씨가 대통령이 함태영 씨가 부대통령. 삼자 한 장을 들고 보자. 삼팔선이 가로막혀 부모 형제 처자 다 잃었네. 너의 삼자를 들고 보자. 사주팔자가 희박하여 청춘 화분과 되었구나. 다섯의 운자라 들고 보자. 우리 양창 계신님은 만나볼 날 그리웠네. 내게나 품바가 잘 선다. 들고 보자. 6.25 동란에 지태주고 먼저 털식이 웬 말이요. 칠자 한 장을 들고 보자. 칠보단장 허버버니 누구에게나 보일 거다. 여덟의 팔자가 들고 보자. 팔자에 어떤 님을 만나 구세문이 활짝 열렸구나. 아홉의 구자를 들고 보자. 군인단지 3년 만에 일등병이 웬 말이요. 남았네 남았다. 십자 한 장이 남았구나. 십리백리 사는 길로 성거예벌 만났구나. 품바가 자리한다. 아이고, 참 먹고 살기 힘들다. 그래도 오늘은 에? 누가 반말이요? 크게 저쪽에 <laughs> 이거 보험 처리가 돼요. 갔다가 와. 아이고 우리 에? 아유 홍성열 예, 주표 군수님도 오셨네. 예, 내 친구요. 저 친구요. 진짜요. 페이스북. <laughs> 내가 자주 들어가자뇨. 하여튼 그래도 친구들이 많어. 내가 아는 사람도 많고. 하여튼 그나저나 거지를 사랑하면 모든 분들을 사랑한다는 말이야. 밑에 것을 잘 챙겨봐. 밑에 사람을 잘 챙기다 보면 여러분 당연히 그 사람은 우리나라의 이것이요. 안 그래요?
우리 오규 신부님 오신 봐. 저번에 아셨으면 이 꽃동네도 안 생기시고 안 생겼고 맞아요. 그리고 이 품바 축제도 없었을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걸 만들어줘서 감사하고 고맙고 thank you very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も谢谢 everybody 단내와 스코로와 살라마고 시마스마 세세프 까몬 당케 thank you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그리고 이렇게 이웃에서 증평, 진천, 괴산 안 놀러와봐 사람이 없어. 얼마나 고마운 분들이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하여튼 그래도 이 지역을 되살리느냐고 이렇게 고생 많으신 조명옥 군수님 얼마나 멋있어. 한번 일어나 보셔봐요. 그래. 그리고 일로 와보시오. 손 한번 잡고 일로 와보시오. 거지 축제 왔으니까 춤 한번 추고 해야지. 아니 일로 와 괜찮아. 뭐 어차피 뭐 망가진 건 뭐 어차피 올라왔을 때 쪽팔린 건 쪽팔린 거예요. 하여튼 뭐 잘생겼죠? 그래요. 그러면 우리 저 군수님하고 저거 춤 한번 추는게요. 에? 뭐 입장하고. 에? 예. 박수 한번 줘, 박수. 그래. 그러면 빠른 노래가 좋아요? 느린 노래가 좋아요? 다 좋아요. 고하시게 생겼다. 엊그저께 저 홍성이 남당리에서 공연하고 있는데 오셔가지고 아이고 음성으로 해서 이렇게 열심히 선전해서도 감사하다 해가지고 격려하시고 가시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 공짜로 통닭 줬시오. <laughs> 하여튼 감사합니다. 하여튼 춤을 추라고 하려고 했더니 다음 순서가 있어서 끝내래요. 이따 진짜 은인이 저기 계시네. 하여튼 우리 군수님 박수 한번 줘요. 앞으로 좋은 축제 많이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요. 요거 딱 끝나고 덕담 한마디씩 딱 올려드리고 나서 불꽃놀이가 시작이요. 불꽃놀이 시작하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요. 그대로 앉아 계시면 10시까지 풀로 보실 것입니다. 아셨죠? 여기까지 양재기였습니다.